제가 이제 집에서 이렇게 교회를 이제 오다 보면은 이제 버스 이 중앙차로 선이 있는 사거리에 이제, 이제 신호등을 반드시 거기서 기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좌회전을 받으려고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중앙차로에 있는 버스 승차장에 시 하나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박용래 시인의 엽서라고 하는 그런 시인데 아주 짧은 시예요. 들판에 차오르는 배추 보러 가리, 길이 언덕 넘는 것, 가다가 단풍, 미류 나무 버섯 따라가리. 어, 뭐 엽서라고 하는 그런 이제 제목의 시인데 아주 간결하죠. 근데 그는 저는 매일 이제 그 시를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이제 기다리면서 옆에 보면 중앙차로 승강장에 그 시가 눈에 들어와요. 열 번, 백 번은 본 것 같은데 볼 때마다 꼭 요한계시록 읽는 것 같이 나는 그 내용이 뭔지를 아직도 예, 저게 뭔 내용을 이렇게 썼는가. 그런데 이제 시화처럼 그림도 이렇게 넣었는데 그림은 무슨 집, 지붕만 잔뜩 그려 있고 거기에 엽서, 들판에 차오르는 배추 보러 가리, 길이 언덕 넘는 것, 가다가 단풍, 미류 나무버섯 따라가리. 아, 여러분, 이 시라고 하는 이 문학 장르는 어떤 구체적인 것들을 이렇게 설명하거나 길게 묘사하지 않고 아주 간결하게 이제 표현하기 때문에 많은 말들을 이렇게 이제 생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인마다 그거를 더 아주 그냥 간결하게, 예, 시를 쓰기 때문에 좀처럼 그 내용을 파악하기가 어려운 시들을 많이 만나게 되죠. 이제 상상력의 이제 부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인이 이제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이제 읽는 사람이 이제 상상력이 거기에 못 미쳐서 좀처럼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 제가 이제 그 엽서라고 하는 시를 한번 이렇게 찾아봤어요. 누가 좀 그걸 해설해놨나 그랬더니 그런 건 없고, 에, 원래 시에는 시 제목 엽서라고 하는 그 옆에 한자가 이렇게 반드시 한자가 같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예, 엽서라고 하는 한자를 이렇게 봤더니 엽서가, 엽자가 나뭇잎 엽자예요. 나뭇잎, 글서. 아, 아, 그래서 우편 엽서, 그림 엽서의 기원이 아마도 이게 나뭇잎에다가, 나뭇잎에다가 글씨를 써서 보내던 게 기원이 돼서 이게 엽서가 됐나 보다. 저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어, 여러분은 뭐 믿거나 말거나 뭐 상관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아, 엽서가 나뭇잎에다가 글을 써서 보내던 것이 이제 기원이 돼서 오늘날의 그 우편 엽서, 그림 엽서가 됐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이 시인은 그 엽서라는 말, 잎의 글이라는 단어를 이미지와 의미와 상징화를 해서 배추잎, 가을 단풍잎, 미류나무 버섯. 근데 미류나무에는 또 미류에는 아름다운 미자와 버들유자를 또 한자를 이렇게 써놨어요. 이게 포플라, 이렇게 미국에서 들어온 어, 그 버들, 미국 버들이니까 이게 포플라인데 그냥 미류한데 그거는 반드시 거기다가 아름다운 미자와 버들유자를 써서 아, 이 미류나무. 그래 그 잎들이 자신의 방식으로 아름다운 글을 쓰고 있음을 노래하는 것이다 라고 제가 그렇게 저는 상상을 하고 해석을 하고, 제 말을 들으니까 더 헷갈리죠. 우리 교회 시인들 많은데 제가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날에도 이 문학 장르가 있고 글에 이제 다양한 형식들이 있습니다. 글을 쓸 때는 그런 문학 장르, 또 문학 글의 형식에 맞춰서 이 글을 쓰고, 또 학술 논문을 쓰는 형식과 시를 쓰는 형식은 전혀 달라요. 이 법전과 같은 글의 형식과 시의 형식은 또한 다르죠. 여러분, 법전은요, 글자 한자 한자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아요. 글자 하나에 따라 가지고 해석이 전혀 다르고 판결이 다르고, 그래서 모든 낱말 하나, 글자 하나가 구체적이고 분명한 단어를 써요. 애매모호하면 큰일 나죠. 근데 글이라고 하는 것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써놓고도 나중에 해석하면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이 이 글, 문장이라고 하는 이렇게 표현력이, 표현하는 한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시는 앞에서 본 것처럼 대부분 많은 말이 생략되고 대신에 상상력을 이렇게 자극하는 이미지, 그 단어들을 이렇게 사용하는 게 이제 시요. 그래서 글을 바로 이해하려면은 글의 형식, 문학적 장르가 뭔지 글의 문법들을 잘 알아야 그 내용을 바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이제 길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성경도 기록 당시에 사용하던 그런 문학적인 장르, 또 글의 형식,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글로 이렇게 담아냈다는 거죠. 이걸 이제 바로 알아야 이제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성경에도 시가 있고 역사를 기록하는 역사서가 있고 법전에 해당하는 이제 모세오경. 그래서 여러분 법전 이렇게 보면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거기는 이제 스토리가 많으니까 잘 읽히는데 막 레위기, 민수기, 막 신명기 가면은 거기서부터 율례와 법도 막 율법이 나오니까 이제 법이 나오니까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무미건조해 보이고 에, 내용들이 오늘 나에게 별 상관이 없는 그런 말씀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레위기, 민수기 부분에 오면은 이제 성경을 읽는 것을 포기할까, 아니면 이거를 건너뛸까, 그런 유혹을 받아요. 그래 어떤 성도님은 저한테 그러더라고. 그냥 건너뛰기는 그렇고, 그래서 한 신명기 이십팔 장 정도는 찍고 넘어간대. 그래, 그래 내가 신명기 이십팔 장을 찾아봤어. 뭔 내용인가 그랬더니 그냥 들어가도 복받고 나와도 복받고 성읍에서도 복받고 막 들에서 복받고, 아, 그런 <laughs> 말씀이야. 네, 그런 말씀은 그냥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렇게 봤는데, 여러 가지 자세한 법전들에 대해서는 아, 읽으면서 상당히 힘들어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법전을 읽듯이 이 모세 오경을 한 말씀 한 말씀 거르지 않고 읽고, 이 말씀을 어떻게 내가 삶 가운데 실천하고 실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 방법과 길을 막 모색하고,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우리하고는 사뭇 많이 달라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부터 이제 요한계시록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경에 대한 이제 최후의 말씀, 성경, 기록되어 있는 성경, 예, 기록, 예, 기록되어 있는 성경에 대한 마지막 말씀, 최후의 말씀. 요한계시록이 마지막 말씀이니까 제목이 성경에 대한 최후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고 성경이 어떤 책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요한계시록 배우기. 요즘 요한계시록이 문제가 돼서 조금 교육적인 차원에서 같이 말씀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늘에서 어느 날 갑자기 떨어진 책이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이 그냥 하나님이 위에서 우리에게 그냥 던져주셔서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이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이제 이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이제 성경 저자가 있죠. 성경 저자가 이 영감을 받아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예, 성경을 이렇게 기록할 때에 그 성경을 기록한 그 저자가 기계적으로 성경을 기록한 것이 아니고 유기적으로 성경을 기록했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기록할 때에 기록한 저자가 아주 기계적으로 그냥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그렇게 기록했다고들 많이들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오래전에 어떤 모르는 분이 저에게 이제 소포를 이렇게 보냈는데 자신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기록한 하나님의 계시라고, 그래서 아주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그런 이 에이포 용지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받은 계시를 기록한 것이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모르는 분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보니까 예, 볼펜으로 거기다 썼어요. 어떻게 썼냐면은 글씨를 쓴 게 아니라 용수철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수백 페이지를 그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저만 보낸 게 아니라 아마 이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목회자들에게 카피를 해가지고 내가 하나님한테 받은 이 계시다. 그래서 그거를 써서 보내주셔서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이분은 뭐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정신 착란에 빠진 분인데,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성경의 기록을 이해할 때 이분처럼 이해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 성경을 기록할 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성경 기록한 저자가 기계적으로 그냥 그대로 필사하는 사람처럼 성경을 기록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해하고 계세요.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성경을 기록할 때 분명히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그 영감을 갖고 예, 기록을 했지만, 그렇다고 그거를 막 기계적으로 프린트가 그 어떤 이 우리가 명령을 주면 프린트에서 글씨를 이렇게 프린트하듯이 그렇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유기적으로 기록한 책이 이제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미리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듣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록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읽어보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서로 다릅니다. 아, 같지가 않아요. 공통적인 것도 있지만은 많은 부분들이 달라요. 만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계적으로 기록했다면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게 달라요. 사진을 찍듯이 똑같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말씀과 행적이 사진을 찍은 게 아니라 추상화, 화가가 추상화를 그리듯이 그렇게 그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계시를 받아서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기록했어도 기록한 이 저자가 상당히 유기적으로 이 성경을 기록했다는 거죠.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야. 내가 만난 예수님은 그냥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나 랍비나 훌륭한 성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나의 구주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려고 이 복음서를 기록한 거예요. 그래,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공통적으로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나의 주님이시다, 구원받을 다른 이름이 없다고 하는 것을 증거를 하고 있지만은 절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그냥 기계적으로 기록하지 아니하고 아주 유기적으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인용하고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내가 이, 이 복음서를 써서 보내고 싶은 그 대상들을 참고를 해서 그 하나님의 영감에 충만해서 그 받은 그 계시를 기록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어떠냐는 거예요. 요한계시록도 예외 아니야? 그럼 요한계시록 예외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요한계시록도 요한이 기록할 때 기계적으로 기록하지 아니하고 유기적으로 기록한 책이 요한계시록이다. 어, 여러분 요한계시록 요한 기록할 때 절대 요한이 막 자신이 막 임으로 자기가 막 기록하고 싶은 거, 막 자기 어떤 주장하고 싶은 거, 자기 힘으로 어떤 자기의 어떤 그런 것들을 담아낸 책은 절대로 아니에요. 분명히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아서 영감에 충만한 가운데 성경을 기록했죠. 여러분 한번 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면은 앞으로 곧 일어날 일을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기록했다. 곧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기록했다. 그래서 구 절 이하에 보면은 이 성경을 기록한 분명한 목적을 얘기하고 있어요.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한번 찾아서 같이 한번 볼까요?
구 절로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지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밧모라고 하는 섬에 지금 유배를 가 있죠. 근데 이제 주의 날에 성령으로 감동되어 있을 때 나팔 소리 같은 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내가 보는 환상을 일곱 교회에 써서 보내라. 그 환상을 통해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시가 뭘까? 어, 내가 본 환상을 글로 이렇게 옮기는 거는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상당히 어떤 이 시적인 표현도 있고 문학적인 표현도 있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 상당히 시적이고 신학적인 해석을 하지 않으면은 아전인수격으로 엉뚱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번 이 요한계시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라 그런데 이 갖가지 이제 환상들, 사장부터 환상이 나오는데 이 환상의 내용은 이 로마 황제의 박해로 인해서 절대 신앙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그 모든 황제를 무너뜨리고 심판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 그 받은 그 계시 환상을 이 메시지로 담아서 이 두루마리로 이 일곱 교회에 보내는 거죠. 그래 일 절에서도 속히 일어날 일. 지금 이제 신천지가 자꾸 문제가 되는데 신천지와 같은 사이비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박해로 수많은 성도가 지금 죽고 있는데 여기에 암호 코드 마냥 수천 년 뒤에 있을 세상의 어떤 종말의 때와 시간을 이곳에 이 암호 코드와 같이 이 계시로 이곳에 기록해서 이 요한이 일곱 교회, 지금 고난과 역경과 시련 가운데 죽어가는 성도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을 적어서 보내줬다면은 이건 성도들을 속이고 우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천지는 여기서 환상계시와 실상계시라고 하는 이상한 말로 성도들을 이렇게 미혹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요한이 본 환상계시는, 이 요한이 본 계시는 환상계시를 봤다는 환상계시. 환상계시를 봤는데 요한은 그 환상계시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기계처럼 기계처럼 이렇게 써서 보냈다는 거예요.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환상계시를. 예. 그래 요한은 그냥 본대로 그냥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래 요한이 보고 기록한 거는 환상계시는 요한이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실상계시, 그 환상계시의 실상의 계시 내용을 깨닫고 알게 된 이만희가 드디어 그 실상을 해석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 이만희가 그 계시를 받아서, 실상 계시를 받아서 이 실상을 풀어냈다는 거예요. 그래 이 요한은, 신천지는 요한계시록을 아무것도 모르고 막 기계적으로 그냥 기록해 보냈다. 에, 아직 앞으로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이 예, 예, 요한은요, 이 다니엘서와 같은 구약의 예언서, 묵시문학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인용하고 활용해서 자신이 본 그 계시의 메시지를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보내주는 거죠. 우리는 여기에 보는 이 환상, 다니엘서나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어렵지만, 이 당시 성소들은, 이 당시 성소들은 다니엘서나 이사야나 이곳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환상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요한이 받은 환상을 기록하여 보내줬을 때 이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 느부갓네살과 같은 로마의 황제는 세상의 왕과 같고 주인과 같지만 이 세상의 주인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고 장차 그들을 심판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라는 이 메시지, 환상 가운데 그 메시지를 담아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구 절 보시 바랍니다. 구 절에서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요한이 무슨 기계 갖고 어떤 뭐의 그런 어, 그 무생물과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요한이 그래. 나 요한은 여러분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 예수 안에서 환난을 겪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고 있는 자.
나도 여러분의 형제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복음을 전하다가 주 안에서 환난 가운데 있고 인내하고 있는 여러분의 형제인 나 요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이 계시, 이 메시지, 환상을 기록하여 여러분에게 보여주, 보내드립니다. 그 뜻이에요. 요한계시록 어떤 책인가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절대 이게 하늘에서 그냥 곧바로 떨어진 책이 아니다. 앞에 성경 육십오 권과 연관이 있고 그 당시에 이 문학적 장르를 따라서 기록한 책이 요한계시록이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요즘 어느 때보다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성도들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이런 것을 이용해서 많이 사이비 이단 종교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많이 발전했잖아요. 과학도 발달하고 경제도 풍요로워졌는데, 과학이 발달하고 이 경제가 풍요로워지면 우리의 삶이 더 윤택하고 염려와 걱정이 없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오히려 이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더 높아진 거죠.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앞일에 대해서 많은 성도들이 불안하고 염려하기 때문에 이 요한계시록에 빠지고 사단, 이단, 이 사이비 종교들에 의해서 현혹당하고 있는 거죠. 요한계시록 기록한 목적과 용도가 분명히 나타나 있어요. 이거를 잘 파악해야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 있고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 요한이 밧모라고 하는 섬에 있을 때에 보여주시는 환상 두라마리에 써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준 것이 이 요한계시록이에요. 당시 박해로 인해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믿음을 끝까지 지키도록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목적으로 기록된 책이죠. 오늘 본문은 이 기록된 성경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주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이 기록된 말씀, 성경이 어떤 책인가? 오늘 세 가지 말씀의 주제를 좀 나눴으면 하는데, 첫 번째 뭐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다. 이 성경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 이게 성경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했다 그랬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지금 유배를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주의 날, 영감으로 충만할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서 앞으로 있을 일, 내가 너에게 보낼 이 계시를 기록하라. 그래서 두루마리에 성경을 기록한 책이 요한계시록인 거죠. 여러분, 성경 요한계시록은, 기록된 성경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기록한 책이죠. 그래 요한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한자 한자 두루마리에 기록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요한의 사상이나 경험을 기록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 모든 성경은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글로 이렇게 기록한 것이 이렇게 기록된 이 성경이다. 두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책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공부하고 읽어도 이걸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이 성경에는 정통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예수님은 자꾸 책망하는 거예요. 이 성경에 조예가 있고 성경을 많이 알고 있지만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깊은 지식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성경은 경외하고 성경은 소중하게 여기면서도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눈먼 자, 귀먼 자라고 예수님이 책망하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이게 성경을 읽을 때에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복받게 하는 책이에요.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진정한 하나님의 구원과 복이 임하는 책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입니다. 오늘 이 삼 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통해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것을 듣고 읽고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성경을 연구함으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듣고 읽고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이 말씀을 우리가 바로 읽고 듣고 하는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들어서 바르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바르고 건강한 신앙생활, 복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대학교 믿음의, 우리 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